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베가스 프로에서 반투명 자막을 영상에 넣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자막을 넣을 영상을 불러와 주세요. 그리고 Control, Shift, Q를 눌러서 새로운 Video Track을 추가시켜줍니다. 자막이 들어갔으면 하는 곳에 Play head를 위치시켜주세요. 한 영 키를 눌러서 영어 입력 모드로 바꾼 뒤 M을 눌러줍니다. 그럼 현재 Play head가 위치한 곳에 Marker point가 생성되게 됩니다. 이제 Media Generator에 가서 여러분이 원하는 Text Media를 하나 가져와 줍니다. 저 같은 경우 Title and Text에서 Default로 가져올 겁니다. 가져온 Text Media의 시작 지점을 아까 생성해놓은 Marker point에 맞게 배치해줍니다. 그럼 바로 팝업 창이 뜰 텐데 글 내용과 폰트 및 크기를 바꿔줍니다. 다 됐다면 창을 닫아주세요. 텍스트 이벤트를 보면 중간보다 위에 선이 하나 보일 겁니다. 이 선은 opacity를 조정하는 조절선입니다. 이 선을 아래로 내리면 해당 이벤트 안에 있는 미디어가 투명해지고 위로 올릴수록 불투명해지게 됩니다. 영상에 사용되는 텍스트의 불투명도는 보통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지정을 합니다. 저는 오십 퍼센트로 맞추겠습니다. 막상 투명도를 조절한 것까지는 좋은데 배경이 배경인지라 텍스트가 안 보입니다. 이럴 때는 텍스트 이벤트의 Generated Media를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Outline 탭을 확장한 뒤 Outline Color를 지정해주세요. 저는 흰색 글씨를 사용했으니 검은색으로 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Outline Width를 일로 맞춰주도록 합니다. 다 끝낸 뒤 preview 창을 통해서 텍스트를 보면 잘 보이면서 나름 세련된 불투명 자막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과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